자, 관련 퀘스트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의 거처. 미코토는 다음 거점 후보의 정보를 관측하고 있는 듯하다. 모험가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거점 후보의 좌표 정보를 받아서 관측했습니다만 유감스럽게도 그쪽도 에너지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수고스럽겠지만 지난번처럼 유도장치를 설치해 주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에너지가 많은 곳에서 다음 거점까지의 거리가 꽤 있어서 이번에는 유도장치를 두 개 각각 다른 지점에 설치하셔야 돼요. 전부 다 유도아리의 이 호기와 삼 호기입니다. 사실 생김새도 내부 구조도 똑같지만 말입니다. 지도에 표시해두겠습니다. 어, 좋아. 매번 모험가님께 수고를 끼쳐서 마음이 무겁습니다만 저희가 함께 가더라도 방해만 될 뿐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어, 좋아. 어허, 여기랑 여기구만. 자, 설라님 어서오세요. 어차피 구질드도 돌아야 돼요. 어. 저거 랩, 어, 그 뭐야, 업그레이드 해야 돼갖고. 여튼 근데 지금 저거 뭐야, 어쨌든 보제, 아니, 자트노르 고원도 계속 열어두긴 해야 되니까 이것저것 합시다. 가자. 여기 아주 집안이 불안정하구만. 자, 페리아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만 놀랐나요? 그때 저도 놀랐어요. <laughs> 파워가 터졌다고? <laughs> 씨. 나는 안 놀란 줄 알아? 나, 나는 졸라 놀랐어. <laughs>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쪽에서 원격 주석으로 장동시키겠습니다. 현장을 떠나지 말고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도 지면에 잘 매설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가요? 음, 잘 됐어. 그럼 다음 거점으로 이동해주세요. 전장이니 주위를 충분히 경계하세요. 자, 됐고. 다음 위치로 갑시다. 자, 자기님 어서오세요. 하여간. 나도 설마 어? 육백 와트로 모자랄 줄은 상상도 못했지. 근데 파워가 좋은 물건이어갖고 다행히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혼자 갔습니다. 나름대로 팔십 플러스 브론즈 인증을 받은 좋은 파워라서 한 오 년 고생했지. 미련 없이 보내드렸습니다. 아니, 정보가 샜나? 전투의 흔적이. 누구냐? 이것들이군. 제국병사와 만났다고요? 그, 괜찮으세요? 아, 괜찮았으니까 이렇게 연락이 가능하겠죠. 아, 침착해야지. 원격 조작으로 유도장치를 작동시켰습니다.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일단 문제는 없어 보여. 확인 감사합니다. 그럼 귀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대존 타자. 귀찮을 땐 무조건 대존이지. 전부 다 유도아리의 이유기가 삼 호기 제대로 작동해서 다행입니다. 그 아이들 가끔 상태가 안 좋을 때가 있어서 걱-, 걱정했습니다. 야원.
어서오세요, 모험가님. 분석장치를 확인해보니 지류가 거점 좌표를 향해 착실히 뻗고 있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보조와 자원군분들이 전선을 위로 밀어올릴 때쯤이면 거점 후보의 바로 아래 지점까지 지류가 도달할 것입니다. 아직 좀 더 시간은 걸리겠지만요. 오케이. 그럼 미코토씨 다녀오겠습니다. 음? 어디가? 아, 보스에게 부탁했던 지난번 그 숙제 말입니다. 미코토씨가 도움이 될 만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걸 보스에게 전달하러 도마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전에 사각석의 작동 원리를 조사했을 때의 데이터예요. 몇 가지 신경 쓰인 점이 있었는데요. 그게 시드님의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보스는 청룡벽 점검이 끝나면 도마에 들르겠다고 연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마로 전달하러 가는 겁니다. 뷰ң뷰! 초고속으로 갔다 올 테니까 기다리고 계십시오. 저 미코토씨, 보스에게 전언 같은 거 있으면 저에게 하십시오. 저는 미코토씨랑 보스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음이란 건 정확히 말로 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가요? 저 그런, 그런 마음은 전혀... 게, 게다가 지금은 그런 상황도... 음, 이런 상황이니까 더더욱 전해야 될 건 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안 하고 후회하는 사람 여럿 봤습니다. 외지라든가. 뭐 그렇다는 겁니다. 다소 쓸데없는 오지랖이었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큰 오해를 하고 있나 본데. 보고 계셨군요. 뭐 안 볼래 안 볼 수도 없었지만. 다소가 아니라 상당히 쓸데없는 오지랖이네요. 저는 학창시절부터 계속 공부만 해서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생활이랄까 평범한 삶에 대해서 다 잘 모르거든요. 문브리다 선배도 저더러 연구실에만 있지 말고 밖에도 좀 나가라고, 사람들과 많이 만나보고 대화도 많이 해보라고 한 말씀 하셨었어요.
연애도 하라고 하셨죠. 하지만 그런 감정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이 나이 될 때까지 한 번도 그런 감정을 느낀 적이 없어요. 시드님은 저와 마찬가지로 연구하는 걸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굉장히 친근감도 있고 멋진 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연애하고는 약간 다른 것 같단 말이죠. 수석기공사 자리를 물려받을 수도 있었는데 제국을 망명하고 보지아 사건에다가 가이우스 장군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짊어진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힘들어 보여서 시드님과 연애할 수 있다면 멋지겠지만 그런 감정과는 조금 달라요, 정말로. 존경이나 동경심 같은 몬브리다 선배에 가까운 감정이랄까요? 그러니까 리리아 씨는 잘못 짚었어요. 모험가님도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잊어주세요. 응? 웬 대머리가... 어, 어떻게 이 전초지에... 어, 그렇군 아가씨. 그 남자가 신경 쓰인다 이거구만. 아니, 이 대머리가 뭐라는 거야? 뭐 괜찮지 않아. 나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처음엔 친구부터 시작해도 충분하다고. 그치만 말, 그 말주변 없는 양반 그래도 꽤 인기 많을걸. 서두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채갈 수 있어. <laughs> 이 대머리가 뭐라는 거야? 아, 또 나오셨구만. 그래서 어떻게 됐지?
무기장착의 개량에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한다.
뭐? 진짜야? 애초에 발굴은 다 끝났잖아. 기술사관들은 대체 뭘 그렇게 꿈을 대는 거야?
미지의 유물이다. 기존의 지식만으로는 잘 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 너그럽게 봐줘.
이봐, 바깥 상황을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 저항군은 이미 코앞까지 들이닥쳤어. 이 기동 비공전함에 도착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일단 다 실어버리고 빨리 달마스카로 돌아가자. 무기장착 같은 건 돌아올 때 조정하면 되잖아.
귀환? 말도 안 되는 소리. 보지아를 포기하란 말인가? 게다가 귀공도 카스트룸 메리디아눔 사건을 모르진 않을 텐데.
가이우스가 자기 장난감에 한 방 먹었다는 얘기 말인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키우던 개에게 물리다니 참 재밌어. 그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고.
이전에 제국 수도에서 보고서를 읽었다. 각하는 에오르제아를 공략하는 최종 수단으로 대야만신 병기를 이용했지만 제어불능이 되어 폭주했다더군. 그 결과 마도성은 잿더미가 되었고. 그래서 그런 거다. 만일의 경우라도 실패는 용납되지 않아. 고대 안락의 유물이다. 약간의 빈틈도 있어서는 안 돼. 안 그런가?
젠장. 시시니우스 녀석은 어디로 가버린 거야? 그 녀석 생각이잖아. 우리에게 책임을 떠넘기지 말란 말이야.
바깥쪽은 귀공에게 맡기겠다. 미시아를 이용한 전략에 실패한 이상 이것만큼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 손에.
<laughs> 오, 오, 당신이 날 의지하겠다고? 내가 믿음직스러워. 아이, 이 아저씨는 기뻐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
여전히 썰렁하기가 이를 데 없군. 자, 빨리 가라.
오, 그래, 알았다. 아저씨 열심히 할게. 아주 혼자 모의 캐릭터야 그냥. 어? 아, 그러니까 설치해주신 유도장치를 계속 감시할게요. 여러분이 무사히 다음 거점을 확보할 수 있기를 기원할게요. 모험가님도 무운을 빌어요. 자, 퀘스트 완료. 자, 이십이 랭크가 되면 드미타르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이 랭크에 이제 다음 거점으로 옮겨지나 보구만. 오케이.
자, 레지스탕스 랭크 이십이 랭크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수리여, 하늘을 질주하라. 바르데니스 전초지에 있는 디미타르는 적지의 거점을 확보했다는 사실을 전하고 싶은 듯하다. 해방자님, 전장에서의 분투는 물론이거니와 유도장치 설치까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활약에 힘입어 새로운 거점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유사 청룡벽의 작동도 확인했습니다. 적의 기함 달리아다도 드디어 가까워졌군요. 새로운 거점은 여기서 북서쪽 방향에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가실까요? 자, 가봅시다. 아, 씨발님 안 가. <laughs> 귀찮아. 여기겠지. 음. 안 가요. <laughs> 퀘스트 해야 돼. 오늘 저녁 방송은 하시나요? 오늘 저녁 방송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공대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는 낮 방송입니다. 아따, 멀다. 멀기도 하다. 어, 임마, 나의 길을 방해하지 마.
아픈데? 잠깐만. 아! <laughs> 야이씨, 왜 이렇게 아파? 미친 거 아니야? 아이, 쪽팔리게. 어쩔 수 없군. 다 왔는데 이씨. 시체가 되어버렸어. 누군가 와주지 않을까? 아, 당연히 흡혈귀나 늑대인간 약을 꺼내놨을 리가 없잖아요. <laughs> 외치긴 해놨어. <laughs> 누군가 오기를 기다리는 중이야. 보호색이래. 아니, 이렇게 시뻘건데 안 보인다고? <laughs> 아니, 쳐다만 보고 있어 왜? <laughs> 이 양반이 진짜 인성질을 하네?
자, 얘기를 해봅시다. 이제 이, 이곳 이제반 진지를 넘으면 바로 기함 달리아다가 보일 것입니다. 드디어 적의 목구멍까지 접근했군요. 적의 계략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시드님께서 항공전력에 대한 대응책을 생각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정보 수집을 위해 노력할 테니 속보를 기다려주십시오. 지금까지 동료를 잃으면서도 한 걸음씩이라도 앞으로 계속해서 움직인 결과 이렇게 적의 눈앞에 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적도 더욱 강력히 저항할 것입니다. 하지만 보지아의 해방을 마, 맞이하기 위해 부디 조금만 더 당신의 힘을 빌려주십시오. 좋았어. 퀘스트 완료. 자, 좋아요. 에테라이트 등록하고 저것도 있군. 저것도 교감하러 가야지. 이제반 진지. 삼지대는 돌발 파티를 모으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 아, 저리가. 지긋지긋하다 진짜. 아, 예, 그건 알고 있어. 그것 때문에 그렇구만. 시크족과 제외. 시크족이면 지난번에 포섭하던 그 친구? 어이, 우리 우리 부대에 오지 않겠나 이지, 이지랄 하면서. 맞네, 투박한 당신. 뭐야, 끝났어? <laughs> 왔더니 끝났어. 자, 아르바미르 진지.
좋아요. 자, 돌아갑시다.